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두려움에 대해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여러분은 두려움을 느낀 적이 있나요? 물론 모두 그렇죠. 시험을 앞두고 사람들 앞에서 발표할 때, 새로운 일을 시작할 때, 혹은 사랑하는 사람을 잃을까봐 두려워했던 순간, 우리는 모두 두려움을 피하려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두려움을 완전히 없앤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습니다. 그렇다면 진짜 용기란 뭘까요? 두려움이 없는 상태가 아니라 두려움 속에서도 앞으로 나아가는 능력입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께 두려움을 친구로 만드는 법, 즉 두려움을 이용해 인생을 성장시키는 방법을 이야기하겠습니다. 우리는 두려움을 싸워야 할 감정이라고 배웠습니다. 어릴 때부터 겁먹지 마, 겁쟁이 되지 마라는 말을 들으며 자랐죠. 하지만 뇌과학자 조셉 르두의 연구에 따르면 두려움은 생존 본능의 가장 정교한 형태입니다. 위험을 감지하고 우리를 보호하기 위한 시스템이죠. 문제는 현대 사회에서는 생존을 위협하는 진짜 위험보다 상징적 위험, 즉 실패, 평가, 거절에 똑같이 두려움을 느낀다는 겁니다. 두려움은 이제 사자를 피하기 위해 필요한 것이 아니라 사람들 앞에 서는 순간에도 똑같이 활성화됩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두려움을 없애는 게 아니라 그 감정을 다르게 다루는 법을 배우는 겁니다. 두려움은 단순히 나쁜 감정이 아닙니다. 사실 모든 위대한 변화의 출발점에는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스티브 잡스가 첫 아이폰을 공개할 때도, 말콤 X가 처음 무대에 섰을 때도 그들은 모두 두려워했습니다. 그런데 차이점은 그들이 두려움을 억누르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그 감정을 에너지로 바꿨습니다. 심리학자 수전 제퍼슨은 이렇게 말했죠. 두려움을 느끼면서도 행동하라. 이 말이 단순한 슬로건이 아니라 신경학적으로 완벽한 조언입니다. 행동을 시작하면 뇌의 공포 회로가 차단되고 신체의 에너지가 행동 모드로 전환되기 때문입니다. 두려움은 정체를 알 수 없을 때 가장 강합니다. 따라서 먼저 그 감정에 이름을 붙이세요. 나는 실패가 아니라 타인의 시선을 두려워하고 있구나. 나는 손해가 아니라 통제 불가능함이 두렵구나. 이렇게 명확히 정의하면 두려움은 거대한 그림자가 아니라 상대할 수 있는 존재가 됩니다. 두려움은 때때로 경고음이 아니라 방향을 알려주는 나침반일 수도 있습니다. 어떤 일이 두렵다는 건 그 일이 내 안에서 진짜 중요한 일일 가능성이 높다는 뜻이죠. 즉, 두렵다 의미가 있다. 그렇게 생각하면 두려움이 당신을 막는 게 아니라 당신이 가야 할 길을 알려주는 신호로 바뀝니다. 여기서 핵심은 두려움을 없애고 나서 행동하는 게 아니라 두려움 속에서 행동하는 것입니다. 작은 행동이면 충분합니다. 십 초의 용기, 일 분의 시도, 그 작은 움직임이 공포 회로를 재배선합니다.
저는 한 번 한 강연 참가자에게 물었습니다. 당신이 두려움을 느낀 순간은 언제였나요? 그는 이렇게 말했죠. 회사에서 내 의견을 말하려던 순간이요. 하지만 그 두려움 덕분에 내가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치가 정직함이라는 걸 알았어요. 두려움은 그를 멈추게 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자신을 알게 했습니다. 또 다른 사례로 한 여성이 퇴사를 두려워했습니다. 하지만 그 두려움의 뿌리를 파고들자 안정된 수입보다 내가 진짜 하고 싶은 일을 놓치는 게 더 무섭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그녀는 결국 창업을 했고 지금은 말합니다. 두려움이 나를 막지 않았다면 나는 아직도 그 자리에 있었을 것이다. 두려움을 친구로 만들기 위해선 정서적 근육을 길러야 합니다. 다음 세 가지 훈련이 그것을 도와줍니다. 일 밀리미터 시뮬레이션 하기. 무대에 서기 전, 인터뷰 전, 중요한 결정 전. 그 상황을 머릿속으로 연습하세요. 두려움이 느껴질 때 이 감정은 내가 성장 중이라는 증거다 라고 말하세요. 이 작은 리스크 실험하기. 하루에 한 번 조금 불편한 일을 하세요. 모르는 사람에게 인사하기, 의견 내보기, 새로운 시도하기. 이 작은 불편함이 쌓이면 두려움의 임계점이 높아집니다. 삼. 두려움을 기록하기. 두려움을 느낀 순간을 일기처럼 적으세요. 그리고 이 두려움이 나에게 알려준 것은 무엇인가? 를 질문하세요. 당신의 기록이 곧 당신의 성장 지도입니다. 인간의 뇌는 새로운 시도를 할 때마다 공포와 성장의 신호를 동시에 보냅니다. 즉, 두려움이 강할수록 성장의 가능성도 높습니다. 이건 마치 근육이 통증을 느끼며 강해지는 과정과 같습니다. 두려움은 당신이 진짜 변화의 문 앞에 서 있다는 신호입니다. 그러니 다음번에 두려움을 느낀다면 이렇게 말하세요. 좋아, 이건 내가 성장하고 있다는 증거야. 여러분, 우리는 모두 두려움을 느낍니다. 두려움은 우리의 일부이고 사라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그것을 어떻게 다루는지에 따라 인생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두려움을 피하지 말고 두려움과 함께 걸으세요. 그 순간 두려움은 더 이상 당신의 적이 아니라 당신이 가야 할 길을 밝혀주는 동반자가 될 것입니다.